피디님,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애교살 명불허전 글리터 키튼카르마입니다.
근데 이 색깔 별로야.
너무 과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사실상 쓰기에는 데일리라던가 그런 걸로 쓰기에는 조금 과하고 부담스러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맞아요. 약간 베이스는 스킨 톤인데 보시면 여기 얇게 바른데 이 느낌으로 딱 마무리되더라고요. 약간 화이트 실버 느낌으로. 그러니까 진짜 호일을 잘라서 약간 붙인 느낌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진짜로 비유하자면 왜 예전에 엄마 반짝이 스타킹 느낌?
스팽글 바지 막 이런 거요?
정말로 표현하자면
맞아.
우주 느낌의.
실버.
그런 옷을 입기 힘든 것처럼 요 색깔은 저희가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쓰기에는 조금 과하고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색은 코랄 크러쉬입니다. 제가 사비를 탈탈 털어 코랄 크러쉬.
오,
딱 제가 좋아하는 색깔 같지 않나요?
또 붉은색인가요?
아, 아니요. 붉은색은 아니고 이게 코랄 느낌이 나면서 골드 느낌이 같이 나는 색이에요.
<laughs>
이제 이렇게 좀 어두우신 분들은 골드빛이 확연하게 나오고,
퍼플이 아니라 핑크로 나오네.
베이스는 같은 웜인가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컬러는 베이스 컬러가 있는데 이건 베이스 컬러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약간 펄 글리터 컬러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로즈골드 레트로라고 베이스 컬러가 있으면서 펄감이 비슷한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좀 무난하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근데 베이스가 여기는 좀 밝고 여기는 스킨 톤, 여기는 베이스가 없고 펄이 로즈 골드.
그래도 요즘에 이렇게 빽빽한 펄은 안 쓰죠. 그래서 나온 게 삐아.
이게 확실히 묽어서 투명한 느낌이라.
아, 이뻐. 이러니까. 이러니까. 삐아지.
맞아요. 이런 느낌.
이러니까 삐아지.
이렇게 베이스가 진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요즘에 대세의 영롱 펄이죠.
베이스 스킨 톤이 있거나 아니면 약간 자글자글한 느낌이 아니라 아예 투명한 베이스여가지고 이 펄 느낌만 확실히 살려주는 것 같아요.
이게 속눈썹 사이사이에 심듯이 펄을 해주면 그게 좀 눈물 효과가 나면서 아련아련 저희가 많이들 추천하는 그런 아련아련하고 좀 분위기 있고 이런 느낌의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맞아. 맞아.
초롱초롱?
네.
이게 약간 요즘에 K-beauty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too much하지 않게, 맞아.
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요건 약간 too much하다고 치면 약간 요거는 물든 듯 정말 우리가 좋아하는
그래, 속눈썹만 빵 하고 그 밑에만 해도 되게 이쁘겠다. 그래도 글리터의 클래식 버전은 메이크업 포에버의 다이아몬드 펄이지.
이게 11번이었나요?
11번.
그쵸?
일명 웨딩 펄이죠.
전설의 웨딩 펄.
예, 고급진 클래식.
자, 웨딩부터 데일리까지 굉장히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글리터 중에는 발색이나 이런 게 너무 예쁘니까. 왜 보온 도시락에 약간 비닐캡 씌워가지고 이렇게 돌려놓으면 안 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까지도 가지고 다녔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진짜 안 새더라고요.
아니, 그건 아는데 누가 그렇게 하고 다니냐고요.
저만? <laughs> 저만 그랬나 봐요.
그래서 샵에서만 쓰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요즘에 그래서 그렇게 좀 약간 리퀴드 타입으로 진짜 사용하기 편리하게 휴대성 있게 나온 것 같아요.
어디 갔어? 아, 그래가지고 코랄 크러쉬가 이쁘다니까요. 코랄 크러쉬. 잠시만요. <laughs> 코랄 크러쉬. 아, 자꾸 뭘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들 비켜주질 않으셔가지고. <laughs> 코랄 크러쉬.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코랄 크러쉬.
근데 사실 코랄 크러쉬는 약간 퍼플 톤이 많이 들어가서 쿨 톤이라고 치면 저는 로즈골드레트로 이 느낌이 좀 약간 웜 톤이라 다크서클도 완화돼 보이고 섀도우용으로 쓰고 약간 더 다용도로 많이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고놈 하나는 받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삐아는
진짜. 이거는 절대적이에요.
이건 누구나 인정. <laughs> 이건 절대적이야.
야, 없으면 안 되지 않아요?
이건
제일 채템이죠?
얘는 최템이지.
이거는 사실 너무 진짜 트렌드적으로도 그렇고 진짜 느낌도 그렇고.
에이쌤 차차 열에 9분 쓰시는 것처럼 제 고객님 열에 8명은 요즘 쓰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스킨 톤으로 펄 없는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도 이거 한번 썼다가 이거 없이 지금 메이크업 못하고 있어요.
그럼 얘는 오늘 킬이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얘는 클래식이라 얘는 가져가야 돼요.
아, 그러면 뭐 요렇게 좀 써주죠 뭐. 이렇게.
맞아요. 저희는 베이직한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살짝 살짝.
베이직한 거.
<laughs>
이건 진짜 웨딩 펄인 이유가 있어요. 진짜 명불허전, 정말 베이직, 기본. 이건 10년 전부터 나왔던 글리터예요, 진짜. 이게 베이직인 거에는 진짜 이유가 있어요. 이 영롱함을 약간 진짜 이 화면에 못 담는 게 진짜 마음이 아플 정도?
이거는 너무 클래식해서 못 이루는 상품이니까 얘는 3위. 3위로 두고.
맞아. 베이직은 진짜 가지고 가야 돼요.
그럼 이게 1등? 아, 깜짝이야.
아니라니까. 이게 1등이라니까 이게?
맞아.
이게 1등이야.
그래, 취향대로 가.
너무 썩내시는 거 아니에요?
포기할 수 없어 이번 1등은.
너무 썩내시는 거 깜짝 놀랐네.
이번엔 인정해드릴게요.
아, 이번엔 내가 1등 했다.
<laughs>
이렇게 1, 2위, 3위가 정해졌는데요. 2% 부족한 2등, 3등을 위한 시우 팁! 총알 브러쉬와 마스카라를 소개합니다.